때론 격하게 공감이 되고 때론 지친 마음의 위로가 되는 드라마 속 주옥 같은 명대사들, 그 한마디들을 한 움큼 모아 여러분들께 선물하고 싶습니다. 별처럼 빛나는 그 대사. 여기는 DKBS의 별그대입니다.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별그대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진입니다. 저번 주말은 어버이날이었죠? 저는 그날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는 자리를 가졌는데요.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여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부모님의 옛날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느낀 게 지금은 누구보다 어른 같은 부모님도 방황했던 어릴 때가 있었구나 싶더라고요. 역시 누구에게나 어리숙하고 혼란스러운 시기가 있단 걸 깨달았던 날이었습니다. <laughs> 오늘은 이처럼 부모님도 겪었고 우리도 현재 겪고 있는 시기와 관련된 드라마를 들고 왔는데요. 과연 무엇일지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오늘 함께 만나볼 드라마는 권도훈 작가님이 집필하신 김태리, 남주혁 주연의 스물다섯, 스물하나입니다. 스물다섯, 스물하나는 1998년 청춘들의 방황과 성장을 그린 로맨스 드라마인데요. 시대로부터 꿈을 빼앗긴 나희도와 시대로부터 가정을 빼앗긴 백이진이 서로를 위로하며 스며들게 되는 이야기를 담았답니다. 사실 이 드라마는 올해 초 방영되던 당시 꽤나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죠. 그 이유가 뭐였는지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는 건 어떨까요? <laughs> 그럼 첫 번째 명대사부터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1998년 대한민국은 IMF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기를 직격탄으로 맞아버린 두 청춘이 있죠. 그 한 명은 먼저 나희도입니다. IMF로 학교가 재정난이 찾아와 그녀가 소속돼 있던 펜싱부가 사라지게 되면서 희도는 펜싱 선수로서의 꿈을 잃을 위기에 처하죠. 그리고 또 다른 이는 바로 백이진입니다. 그는 재벌이었지만 IMF로 돈도 꿈도 가족도 모두 잃게 되는데요. 어느 날 그런 그에게 빚쟁이가 찾아와 난동을 피웁니다. 이진은 빚쟁이에게 사과를 하며 반성의 의미로 앞으론 절대 행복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죠. 그 모습을 본 희도는 이진을 학교 운동장에 데려가 그곳에서 잊지 못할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주는데요. 그렇게 잿빛 가득했던 둘의 얼굴엔 따사로운 미소가 피어오릅니다. 내가 그 아저씨들한테 그랬잖아. 앞으론 어떤 순간에도 행복하지 않겠다고. 난 그 말에 반대야. 시대가 다 포기하게 만들었는데 어떻게 행복까지 포기해? 근데 너는 이미 그 아저씨들한테 약속했으니까 이렇게 하자. 앞으로 나랑 놀 때만 그 아저씨들 몰래 행복해지는 거야. 둘이 있을 땐 아무도 몰래 잠깐만 행복하자. 이건 우리 둘만의 비밀이야. 오늘의 첫 번째 명대사 만나보고 왔습니다. 우리 국민들을 구석에 내몰았던 IMF. 희도와 이진도 예외는 없었죠. 그들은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들을 잃고 맙니다. 그렇게 암흑 속에 있던 그들에게 조그만한 빛이 새어오는데요. 그것은 서로로부터 느낄 수 있었던 행복이라는 감정이었습니다. 시대는 그들의 모든 것을 빼앗았지만 행복마저 빼앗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행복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나 세상을 살다 보면 모든 것을 다 빼앗긴 것만 같은 절망감에 휩싸일 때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때마다 일상이 주는 행복은 저를 끝내 미소 짓게 만들곤 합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꽤나 소소하죠. 소중한 사람과 실컷 수다를 떨었을 때나 맛있는 걸 크게 한 입 깨물었을 때나 <laughs> 이렇게 우린 가까운 거리에서 행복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마 청춘의 시기를 겪고 있는 우리들에게 아픔은 앞으로도 흔하게 찾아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나 스물 그 언저리에서 괴로움에 허덕일 때 간간이 새어 들어오는 일상 속 행복은 삶을 살게 하는 원동력이 되어줄 거라고 전 확신합니다.
바람에 날려 꽃이 지는 계절엔 아직도 너의 손을 잡은 듯 그런 듯해. 그때는 아직 꽃이 아름다운 걸 지금처럼 사무치게 알지 못했어. 너의 향기가 바람에 실려오네. 영원할 줄 알았던 25, 21. 그날의 바다는 더 다정했었지. 아직도 나의 손에 잡힐 듯 그런 듯해. 부서지는 햇살 속에 너와 내가 있어. 가슴 시리도록 행복한 꿈을 꾸었지. 그날의 노래가 바람에 실려오네. 영원할 줄 알았던 지난 날의 너와 나. 너의 목소리도 너의 눈동자도 애틋하던 너의 체온마저도 기억해내면 할수록 멀어져 가는데 흩어지는 널 붙잡을 수 없어. 바람에 날려 꽃이 지는 계절엔 아직도 너의 손을 잡은 듯 그런 듯해. 그때는 아직 네가 아름다운 걸 지금처럼 사무치게 알지 못했어. 너의 향기가 바람에 실려오네. 영원할 줄 알았던 25, 21.
그럼 이제 다음 명대사를 만나봐야죠. 어느새 사이가 가까워진 희도와 이진. 둘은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성장해 나갑니다. 그리고 희도는 다행히 전학을 통해 새로운 펜싱부에 들어가죠. 그렇게 그녀는 자신의 꿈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끝내 펜싱 국가대표가 됩니다. 이진도 또한 가난에 무너지지 않고 새로운 꿈을 쫓아 결국 기자가 되는데요. 희도의 아시안게임 결승날 라이벌 고유림과의 경기를 앞두고 그들은 기자와 국가대표로서 다시 만납니다. 그렇게 기자가 된 이진은 국가대표가 된 희도를 인터뷰하죠. 그녀에게 라이벌과의 경기를 앞둔 소감을 묻습니다. 전략이 없는 게 내 전략인데 상대가 고유림이라고 다르지 않아. 늘 그랬던 것처럼 그냥 내가 하고 싶던 펜싱을 보여줄 거야. 이게 나희도의 펜싱이다! 하고. <laughs> 난 무대가 크면 클수록 짜릿해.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하니 아주 마음에 들어.
오늘의 두 번째 명대사 듣고 왔는데요. 저는 희도의 저런 마인드가 굉장히 부럽고 멋있다고 느껴졌습니다. 상대방이 누구인가와 상관없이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 집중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사실 타인과의 싸움에서 공격보다 중요한 것은 나의 흐름을 유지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오히려 상대의 훼방에 무너지고 흥분하면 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러지 않기 위해선 자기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마 세상을 살다 보면 나를 의심하는 순간이 수도 없이 많이 올 겁니다. 내가 과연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하고 말이죠. 하지만 저는 인생이란 나를 두고 펼쳐지는 장기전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모두 어떠한 상황이 닥치더라도 나 자신에게 확신을 갖고 스스로 온전히 뽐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잠든 이 거리, 보랏빛 하늘 그 속에 떠다니는 구름 같아 난 yeah. 가끔은 비를 내리고 바람을 타고 다니지. 이렇게 자유롭잖아 난 yeah. 어디든 갈 수 있는 지금 끝이 없는 하늘 저 멀리 어제를 스치던 조각들은 오늘의 먼지가 되어 흩어져가. 시원한 바람 난 여행을 떠나는 거야. 비밀스러운 은하수 빛을 따라 반짝이는 꿈들로 가득 찬 저 세상이 날 부르고 있잖아.
조금 더 가보자. 이곳은 어디쯤일까? 조금 느린 건 아닐까? 잠시만 쉬어가도 될까? Yeah. 사실 난 알고 있는 걸. 숨을 고르는 이유는 좀 더 멀리 가려는 거야. Yeah. 눈부신 빛으로 가득한 그곳에 나 닿을 수 있게. 어제를 스치던 조각들은 오늘의 먼지가 되어 흩어져가. 시원한 바람, 난 여행을 떠나는 거야. 비밀스러운 은하수 빛을 따라 반짝이는 꿈들로 가득 찬 저 세상이 날 부르고 있잖아. 조금 더 가보자. 조금 더 가보자. 기다려왔던 세상 점점 더.
이제 마지막 명대사만이 남아있습니다. 과연 어떤 대사일지 얼른 만나봐야겠죠? <laughs> 어느새 희도와 이진은 서로를 공유하며 가까워지는데요. 그들은 서로에게 의지를 하기도, 서로를 부러워하기도, 그리고 서로를 올바른 곳으로 이끌어주기도 합니다. 이처럼 어떠한 말로도 쉽게 형용할 수 없는 둘의 사이를 희도는 무지개라고 표현하죠. 하지만 이진의 생각은 좀 다른데요. 그는 다른 말로 희도와의 관계를 정의합니다. 그게 내가 생각하는 우리의 정의야. 이름은 무지개. 맞다. 넌 무지개가 아니라고 했잖아. 너 아직 대답 안 했어. 무지개 아니고 뭔지. 사랑. 사랑이야. 난 널 사랑하고 있어, 나이도. 무지개는 필요 없어.
많은 이들을 심장을 뛰게 했던 이진의 한마디 듣고 왔습니다. 이 장면에서 이진이 말한 사랑은 이성적인 감정을 초월하고 있는데요. 그의 사랑에는 희도에 대한 동경, 부러움, 소중함 등 다양한 감정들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희도는 그런 복잡한 관계를 표현할 말이 없었기에 무지개라고 말했지만 이진에겐 그 어떠한 애매한 말도 필요하지 않을 만큼 사랑이었던 것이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이라고 하면 자연스레 연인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그러기에 사랑은 너무나도 풍부하고 큰 단어라 생각합니다. 이성적인 호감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누구든 간에 좋고 잃고 싶지 않을 만큼 소중하다면 그것을 사랑이라 불러도 되지 않을까요? 우린 조금 더 사랑이라는 표현에 관대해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린 생각보다 더 많은 사람을 사랑하고 있으며 그렇기에 사랑을 늘 곁에 두고 살고 있죠. 무지개는 <laughs> 필요 없습니다.
난 지금 널 향해 달려가고 있어. 숨이 턱까지 차올라. 괜찮아. 잠시 후 널 마주할 생각에 가슴이 터질 듯 두근대고 있어. 저 멀리 보이는 네가 가장 빛나. 넌 마치 별빛과도 같은 걸. 조금만 더 가까이 한 발자국 다가갈수록 넌 사라질 것만 같아. 조심스레 내게 꼭 할 말이 있어. You are my starlight, you are my sunshine. 너가 무엇을 원하든 날 비춰주는 건 너야.
너야, 그게 너야. 가끔은 감당하기 힘든 슬픔이 널 누르고 있을 때면 그럴 때 내 앞에 던져놓고 가도 돼. 울지마 괜찮아. 언제나 난 네 옆에 있어. 넌 부서질 것만 같아. 조심스레 내게 꼭 할 말이 있어. You are my starlight, you are my sunshine. 너가 무엇을 원하든 날 비춰주는 건 너야, 너야, 그게 너야. We light everyone, shine on each other. 슬픈 표정은 이제 곧 사라지고 말 거니까 기억해, 우린 무엇보다 더 빛나는 존재란 걸. You are my starlight, you are my sunshine. 너가 무엇을 원하든 날 비춰주는 건 너야, 너야, 그게 너야.
오늘의 별그대 다들 어떠셨나요? 드라마 스물다섯 스물하나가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던 이유는 청춘의 사랑과 성장을 아프고도 아름답게 표현했기 때문입니다. 서투르기에 풋풋하고 처음이기에 더 설레고 아직 잘 모르기에 꿈을 꿀 수 있는 그들의 모습을 선명하게 볼 수 있는 작품이죠. 오늘 만나본 스물다섯 스물하나는 넷플릭스에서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드라마를 보시고 그들의 찬란한 청춘을 꼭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laughs> 그럼 오늘의 별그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제작 이주은, 기술 장영환, 진행의 이진이었습니다.